안녕하세요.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동물 전문 매체 도도는 포스가 남다른 뚱묘의 위풍당당한 모습을 소개해 화제를 모았다. 몸무게가 11.3kg이나 나가는 고양이 브루노는 4월에 구조됐다. 보호소 직원들은 뒷다리로 선 채 배가 툭 튀어나온 브루노를 입양하겠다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 것을 의아해했다. 결국 보호소 직원들은 입양 안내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다. 브루노의 위풍당당한 사진은 누리꾼들에게 화제가 되며 입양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여러 명 나왔다. 그중 특히 로렌이라는 여성이 브루노 입양을 간절히 원했다. 제가 고양이를 사려던 차에 브루노 사진을 인터넷에서 보게 됐어요. 제 반려묘가 될 것 같은 강한 예감이 들어서 바로 신청했어요 라고 그녀는 말했다. 브루노를 꼭 입양하고 싶었던 로렌은 다른 경쟁자들과 차별을 보이면서 입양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표현할 기발한 생각을 해냈다. 로렌은 친구에게 부탁해 Gimme That Fat Cat, 뚱묘를 제게 주세요 이라는 곡을 만든 뒤 노래 부르는 자신의 모습을 찍어 보호소에 보냈다. 로렌은 입양 전 저는 브루노를 만나러 가면서 간식과 장난감을 잔뜩 갖고 갔어요. 브루노를 만난다는 생각에 한껏 들떠 있었죠. 한 번밖에 안 봤지만 브루노를 보호소에 두고 오기 힘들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라고 당시의 심정을 밝혔다. 이틀 뒤 로렌은 브루노의 입양자로 선정됐다. 저는 너무 기뻐서 방방 뛰면서 소리를 지른 뒤에 지인들에게 전화해 이 소식을 전했죠. 새 가정에 적응한 브루노는 행복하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. 브루노는 로렌과 남자친구가 가는 곳 어디든지 따라다니며 사람들의 애정과 관심을 듬뿍 받고 있다.